손흥민 선수가 가서 부앙가라고 하는 선수가 있는데
승우고.
예.
이 선수와의 컨비네이션이 막 엄청납니다. 그 이유는 또 기회 되면 설명드리겠지만
어.
네, 그거 오늘 좀 주요하게 다뤄주세요.
네.
부앙가.
예, 이 두 선수와 예를 들면 6경기에서 두 선수가 넣은 골이 한 몇 골 정도면 축구에서 잘한다고 할까요?
네.
두 명이?
두 명이
6.
6경기에서 두 명이 많이 넣으면 몇 골 넣을까요? 축구에서?
6골이면 대박이지.
예.
그렇죠.
예.
너무 높게 잡아서.
17골을 넣었습니다.
와, 그래?
<laughs> 이게
우와. 우와.
와.
MLS 그러니까 미국 축구 리그 역사상 최고 역대 기록이에요.
와.
지금 인터 마이애미에 뛰는 메시도 누구 어떤 파트너와 하지 못했던 스코어입니다.
아, 그러면 이 파트너십이 손흥민, 해리케인 파트너보다 더 대단한 파트너의 성과를 내고 있어요?
수치는 훨씬 더 높아요.
수치. 아, 높아.
오.
예, 그런데 이제 해리케인은 당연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라고 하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있겠지만 수치만 놓고 보면 더 높은데,
아니, 그러니까. 네. 어, 그래요?
음.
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왜 손흥민은 가는 곳마다 저렇게 훌륭한 파트너가 생기지?
어.
이게 핵심이에요.
어어어어어. 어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.
어.